애기 보고 싶다.
아유, 남편이시구나.
야, 아유, 자상한, 자상하네.
오.
잘생기셨어요.
남편께서 저 정계에 계시죠, 정계.
저희 아빠, 애기 아빠 육아휴직 내셨어요.
아, 아.
아빠도 육아 박사가 됐겠네.
정치계 쪽에 계시잖아요.
네, 책 쓰셔도 될 것 같아요, 이제는.
근데 개 키우면 사실 안 좋아.
저 뭐, 저 뭘, 뭘 적어요?
아, 저게, 네, 먹는 거를 시간마다 먹여야 되는데.
저렇게 양쪽을 대고 노래하는 거예요?
아버지는 옆에서 뭐 하시지?
티타임이요.
아, 귀여워. 아이고.
어, 진짜 닮았다.
아이고, 이뻐.
저, 저 손수건이 팔십여덟 개.
예. 아유, KBS 틀어놓으셨네.
저희 애기들이 텔레비전
만화를 보여줘요, 벌써?
어, 뭐야, 뭐야.
아니, 정말 한참 봐요, 저렇게 진짜 안 징징거리지도 않아요.
사장님이네, 사장님.
야, 진짜 저 씨이오 포스신데요, 씨이오 포스.
애들이 중요한 멋이 있네.
순하네, 애들이.
아, 많이 순하네.
아우, 저 쪽쪽이 빨고, 아우, 잘 자네.
아, 저렇게 애들은 저기 잠 떴으란다.
저거 빨면 그렇게 잠이 잘 올까?
음.